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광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목격했던 유태교 열혈신자 청년 사울은 스데반이 그렇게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당연한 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과 더불어 예루살렘 교회, 즉 예루살렘 그리스도인에 대한 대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태교의 대박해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 박해를 피해서 사도를 제외한 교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와 사마리아의 각 지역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본문 3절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박해 현장의 우두머리 격이었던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아예 잔멸하려고 했습니다. 우리말 잔멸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리마이노마이는 포도원에 뛰어든 멧돼지가 포도원을 마구 짓밟아서 온통 쑥밭으로 만들어버리는 형국을 묘사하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사울의 박해는 그 정도로 잔인하고도 집요했습니다. 그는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만나는 그리스도인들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닥치는 대로 끌어다가 감옥에 투옥시켰습니다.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죄 아닌 죄로 인해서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짐승처럼 감옥으로 끌려가는 모습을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십시오. 참으로 무시무시하고도 끔찍한 대박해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 박해를 전해주는 오늘 본문 3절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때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직 그리스도인이란 호칭으로 불리기 전이었습니다. 따라서 본문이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끌어다가 감옥에 투옥시켰다고 기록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본문이 사울이 믿는 이들 혹은 교인들을 끌어갔다고 기록하지도 않았습니다. 본문은 사울이 남녀를 끌어다가 감옥 속에 투옥시켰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 남녀가 모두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헬라어 원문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사울은 남자들과 여자들을 끌어다가 감옥에 투옥시켰던 것입니다. 왜 본문이 남자들과 여자들이라고 기록하므로 굳이 여자들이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부각시켰을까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뒤에 감람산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온 제자들은 제자들의 예루살렘 거처였던 소위 마가의 다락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 모여있던 성도들과 함께 제자들은 힘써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도 모임이 절대적인 의미를 갖는 것은 바로 그 기도 모임으로부터 교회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기도 모임이 곧 초대 교회의 시작이었던 셈입니다. 바로 초대교회를 이루었던 그 기도 모임의 구성원들의 면면이 어떠했는지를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15절 상반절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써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초대교회를 이루게 된 그 기도 모임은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아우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포함한 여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롯 유다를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은 모두 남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아우들 역시 남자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에 의하면 예수님의 동생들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름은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었습니다. 4명 모두 남자의 이름입니다. 이처럼 이름이 밝혀진 남자의 수를 다 합쳐도 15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기도 모임에 참여한 사람의 총수가 약 120명이라고 증거하고 있으니 신원이 밝혀진 15명의 남자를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사람들은 마리아를 포함한 대부분의 여자들이었을 것임을 알게 됩니다. 대체 그 기도 모임에 참석했던 여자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여자들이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성경적 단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못 박혀 돌아가신 십자가 현장과 관련해서 마가복음 15장 40절에서 41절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이 외에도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온 여자가 많이 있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구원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상경하실 때 예수님을 쫓아서 예루살렘까지 따라간 갈릴리 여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많은 갈릴리 여인들이 초대교회의 모태가 된 이 기도 모임의 구성원이 되었을 것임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교회의 역사와 사도의 행적을 밝혀주는 사도행전 1장에서부터 초대교회 구성원의 대다수가 여자였음을 밝혀주는 의미가 대체 무엇이겠는지에 대해서는 1년 반 전에 해당 본문을 살펴볼 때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3400년 전부터 1900년 전까지 약 1500년에 걸쳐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점에서 본다면 성경은 아득히 먼 옛날에 기록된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의 의미를 바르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성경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을 먼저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오늘의 시각으로 그 옛날에 기록된 성경을 파악하려고 해서는 그 내용의 의미를 바르게 건져 올릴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이 기록될 당시 그 옛날 유대사회는 철저한 가부장적 사회였습니다. 남성, 그것도 성인 남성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얼마나 성인 남성 중심의 사회였던지 여자와 아이들은 사람 축에 끼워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극단적인 남성 중심 사회 속에서 기록된 성경은 여자들과 관련해서 그 당시의 관점으로 본다면 깜짝깜짝 놀랄만한 사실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1절은 예수님께서 떡 5조각과 물고기 2토막으로 대군중을 먹이셨던 오병이어의 현장에 여자와 아이 외에 성인 남자가 5,000명이나 되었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 구절은 대표적인 여성 비하 구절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여자를 수에 끼워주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2000년 전으로 되돌아가 그 시대의 관점에서 그 구절을 바라보게 되면 의미는 전혀 달라집니다. 그 당시 사회 관습상으로는 그곳에 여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아예 기록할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여자는 있어도 있지 않는 것과 똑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14장 21절이 그곳에 여자와 아이를 제외하고 남자 성인만 5,000명이 있었다고 굳이 여자를 언급한 것은 그곳에 성인 남자 5,000명보다 훨씬 많은 여자와 아이들이 있었음을 전하는 2000년 전 방식의 표현법이었던 것입니다. 복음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고난의 현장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도 여자들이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는 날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최초의 부활의 증인들도 여자들이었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2000년 전에 단순한 사실의 전달이 아니었습니다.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될 여자들의 이야기를 썼다고 하는 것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의 현장에 끝까지 참된 믿음으로 동참한 사람은 여자들 뿐이었음을 강조하는 표현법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초대교회가 태동되었던 집을 사람들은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그 집 주인의 이름이 마가라는 데서 유래한 호칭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만찬을 가지셨던 집이 바로 그곳이었고, 저녁 식사를 마치신 뒤에 주님께서 무릎을 꿇으시고 제자들 한 명 한 명 돌아가며 발을 씻어 주셨던 곳도 바로 그 집이었고, 오순절날 성령님께서 강림하셨던 장소도 바로 그 집이었습니다. 그 역사적인 집을 성경은 우리가 부르는 것처럼 마가의 집이라고 단 한 번도 부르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2절은 그 집을 가리켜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마가의 아버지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면 마가 아버지의 집은 아들인 마가의 소유로 상속되는 것이 당시의 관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 집을 가리켜 아들 마가의 집이라 하지 아니하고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믿음으로 그 집을 내어놓은 사람이 아들 마리아가 아니라, 아들 마가가 아니라 어머니 마리아였음을 분명히 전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은 바로 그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서 시작된 초대교회 구성원의 절대 다수가 여자들이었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시의 관점으로 본다면 가히 혁명적인 표현들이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와 같은 여자들의 이야기는 성경에 전혀 기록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여자는 있어도 있지 않는 것이요, 여자가 한 일은 하지 않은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복음서가 당시의 관습을 거스르면서까지도 혁명적일 정도로 여자들의 이야기를 강조해서 쓴 의미가 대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에 관한 한 언제나 여자들이 남자들을 앞선다는 것입니다. 믿음에 관한 한 여자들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심에 관한 한 여자의 신심이 남자의 신앙심보다 더 깊다는 것입니다. 그 신심 깊은 여자들로 인해 초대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초대교회가 태동된 이후에 성장하는 과정을 전해주는 사도행전 5장 14절이 이렇게 증언하는 이유입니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본 구절도 큰 무리가 주님 앞에 나왔다고 기록하지 않고 남녀의 큰 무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 구절의 원문에도 남녀가 각각 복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번역하면 남자들과 여자들의 큰 무리가 계속 주님을 영접하고 교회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2000년 전의 관점으로 되돌아가면 그 구절이 굳이 여자들을 별도로 밝혔다고 하는 것은 교회에 찾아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여자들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았음을 의미하는 당시의 표현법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초대교회는 태동될 때뿐만 아니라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여자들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